어머, 어머, 무슨 일이에요? 여기까지 오고 우리 집에 온 거를 환영합니다. 아! 지금 여기 살고 있는 곳은 아닌데 여기 예전부터 살았던 이 마을 어르신들한테 연말 이벤트를 좀 해드리기 위해서 수육이랑 떡국이랑 조금 대접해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목표는 50인분이긴 한데 <laughs> 몰라요. 어! 오씨, 큰일 날 뻔했다. 입으로만 들어가면 되지 않아요? <laughs> 또 가마솥을 또 아침에 일찍 또 물을 또 끓여놨지. 아, 이게 시간 맞추는 게 오늘의 내가 볼 때 미션이야. 그리고 왼쪽에다가 그래서
이거 먼저 넣어야지.
아, 이거 이렇게. 아유, 그 아시죠? 저기 우리 편스토랑의 우리 아빠 그 대스타 슈퍼스타 도암리의 슈퍼스타 오늘 또 저하고 같이 이게 좀 도와드리려고 새벽부터 이게 좀 준비하셨어요. 인사 한번 하세요, 아빠.
네, 안녕하세요. 추운 날씨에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한다감 한스타 잘 찍어주세요.
아빠 이거 프로그램 뭔지 알아요?
몰라요.
<laughs> 채널명이 뭐냐면은 한다감의 한다감이야.
한다감 한다감이요?
아니야, <laughs> 한다감의 한다감.
한다감에 한다감?
네. 뭐라고요? 채널명 뭐라고?
한다감에 한다감. <laughs>
<laughs>
선배님이 해주신 거 드셔보셨어요?
다감이가 해준 거야? 그럼요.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잘해요. 토속적인 것도 잘하고 젊은 MZ세대라는가? 그런 음식도 잘하고 그래.
결론은 다 잘한다는 거네.
예.
떡국 믿어도 되겠네요.
아, 믿지 마요. 왜냐면 그 용량 많은 건 나 안 해봤다니까요. 아, 진짜. 된장을 넣어야 되는데 한 반통 넣어야 되잖아요.
조선된장. 예. 됐어. 소주.
벌써 넣어요, 소주를?
예, 또 같이 넣어요.
고기 안 넣고?
아니, 넣고 이제 고기 넣으면 돼.
마늘도 이거 다 통으로 다 넣어?
예, 다 넣어요. 고기. 저기요.
이거 그거네. 이거 양지네.
예, 그거 같이 넣으세요, 그냥. 예.
양지도 넣어요?
예, 넣고, 넣고.
아, 이거 넣어?
그 쪼글떼기라고 얘기해줘.
<laughs> 그거 못 알아들어. 쪼글떼기라는 거는 충청도 사투리일걸? 내가 알기론.
그 소금 좀 넣어야 돼.
에?
소금. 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닫아요. 나머지 좀 넣어야지.
지금 너무 아바타인 거 아니에요?
그지? 아, 나 아바타 안 하고 싶은데. 아빠!
어?
아빠, 그거 내가 할게.
아, 이거 짜게 봐. 가운데.
감독님 한 발씩 더 물러나세요.
가까이 오세요. <laughs> 일로 와, 여기. 여기, 일로 와.
예, 가운데 찍어가면 딱 나가.
이 조준이 쉽지가 않아.
예. 예, 가운데 찍어야지, 가운데.
이거 나와 맞는다.
도끼 던진다. <laughs>
왼손을 꼭 잡아, 왼손을.
아유, 진짜.
예, 안 돼, 안 돼. 그렇게는 안 돼.
아니, 너 진짜.
그렇게는 안 나가는 거예요.
아, 어깨. 아, 나갔어. 어깨 나갔어. 와. 와!
선생님 MBTI가 어떻게 돼요?
나 ISTP거든요. P는 맞아요. P. 나는 절대 계획이 없어. <laughs> 나는 정말 J랑 있으면 진짜 힘들어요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뭐든지 이렇게 체계적으로 잡아놓으면은 너무 힘들고 막, 난 너무 막 그게 몸으로 다 피곤해요. 딱딱딱 하는 거 싫어해 나는. S가 뭐지? 뭐예요?
현실적인.
맞아. 나 엄청 현실적이야. 난 공상적이고 막 이상을 꿈꾸는 스타일은 아니고 정확하게 그냥 이상주의. 그건 맞고. T는 뭐예요?
T는 공감 못하는 거.
<laughs> 맞아. 공감 잘 못해요. 인정. 나 솔직하게 인정. 나는 누가 이렇게 뭐 얘기하면 이렇게 하면 더 나을 것 같아. 해결책은 내가 좀 얘기해 줄 수 있는데, 아, 진짜 속상하겠다. 어떡하니, 나 그냥 오늘 막 그거에 따라서 같이 감정을 공유하고 막 울고 불고 나 그거는 못해. 나는 유튜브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솔직히 그 걱정을 했어. 여태까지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하니까 아, 사실 진짜 내가 이 솔직한 표정이나 이 지금 같은 표정을 못 보여주겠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고민을 했지. 뭐 솔직한 내 성격을 한번 믿어보는 거고, 그래, 있는 그대로 그냥 가식 없이 하는 게 제일 낫겠다. 의상 선택에 있어서도 막 옛날에는 막 뭐 입을까 뭐 이렇게 하다가 아휴 모르겠다, 뭐 시골에서 떡국 끓이는데 뭘 챙겨 입냐 그러고 따뜻한 게 좋다 그러고 나 핫팩 붙였잖아. <laughs> 뒤에 너무 추워가지고 핫팩 붙이고. 그래도 뭐 좋네요. 공기 좋은 곳에서 이렇게 또 오늘 의미 있는 날이잖아요. 이 동네에 있는 지 벌써 지금 거의 몇 년이야? 2014년도부터 있었으니까. 해마다 이렇게 대접을 하긴 해요. 뭐 어떤 큰 행사가 있으면 한 1년에 한 2번 정도씩은 하거든요.
만나시면 어르신들 반응이 어떠세요?
어이구, 한다감씨 왔어요? 막 이러지. <laughs> 아이고, 뭐 여전히 똑같네요. 뭐 이러면서. 여긴 충청도 분들이라. 근데 이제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어른들이 이제는 많이 돌아가셔요. 이제 여기가. 그래서 그러기 전에 좀 더 좀 대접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한번 가볼까요? 슬슬? 또 저기 고기가 익었나 열어볼게요. 와!
와, 잘 삶아졌다. 대박. 완전 부들부들해. 와, 이거 봐. 비주얼 봐. 와, 대박. 보기만 해도 맛있어. 내가 볼 때 이거 100% 맛있지 않을까? 간은 모르겠다. <laughs> 간은.
근데 약간 충청도 분들은 돌려 말하잖아요.
응. 그치, 그치, 그치.
내 입맛이 아니다 할 때 보통 뭐라고 하세요?
충청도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지. 그냥 먹을만 하네요. 뭐 아니면은 아까 먹은 게 소화가 안 돼가지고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절대 그 직설적으로 얘기 안 해요. 진짜 궁금하다. 뭐라고 리액션이 나올지. 딱 앉았어요. 끝! 어때? 폼 좀 나오죠? 아, 또 내 또 칼질 보여줘야 돼? 내가 이거 많이 공개하네, 유튜브에서. 최초. 한다감에 한다감. 수육썰기. 크, 죽인다. 그냥 봐봐요. 와, 이거 맛 좀 봐봐요. 이거는 맛을 봐야 돼.
응? 맛있어요.
한 맞아요?
네. 잡내도 안 나요.
잡내 안 나?
네.
다행이다. 우후. 일단 여기서 1차적으로는 합격.
솔직히 약간 의심했었거든요, 처음에.
아니, 그만 좀 의심하라고. 아유, 진짜.
에, 안 돼, 안 돼, 그렇게 안 돼.
아니, 너 앞으로 촬영하면서 내가 음식할 거 많이 볼 텐데 그때마다 깜짝깜짝 놀라겠는데?
기대가 되네요.
<laughs> 와, 너무 너무 잘 삶아져가지고 와, 고기가 완전 부드러워.
아버님 제이실 거예요.
아빠!
에?
그 아빠가 좀 어떻게 투입해 주실래요?
썰어줘?
네. <laughs> 이렇게 저렇게 이쁘게 안 쓸려 나는.
응?
내가 썰었으면 해놓은 거지.
다요, 이게?
아, 다 해요.
아니네.
아, 끝! 우후! 내가 썰은 거. <laughs> 우후! 잘 썰었죠? 역시 보통 김치가 아니야 이게. 진짜 맛있겠지 않아요? 아빠, 이건 어떻게 크게 썰어야 되나? 아, 이렇게?
예.
이것도? 아빠, 이거 파 썰어놔야 되지? 이렇게 댕강댕강 썰면 되는 거 아니야? 아빠, 근데 이거 찢는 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양지 찢는 거.
아빠가?
이거 어떻게 찢어? 이렇게 찢으면 돼요?
잘겠지, 이제.
아, 그렇게? 좋다. <laughs> 나 그냥 보여달라고 한 거야. <laughs> 근데 솔직히 몰라서. 아, 나 아바타 안 하고 싶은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자, 마무리. 다 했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네에다 이렇게 그냥 좋은 음식도 제공하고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네.
아니, 제가 자주 해드려야 되는데 자주는 못 해드리고 이게 연말이라서 한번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고맙지.
예, 그래서 예, 제가 엄청 급하게 했어요.
얼마나 고마워.
수육이랑 막 같이 하느라고. 드셔보시고 진짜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셔도 돼요.
이제 맛있게 했겠지.
<laughs> 예? 그래서 오늘 맛있게 드셔주시면 돼요. 항상 건강하시고. <laughs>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저짝에다 한 접시 더 놓고.
고기 많아요. 많이 드세요. 여기 고기.
잘 먹어야지.
떡국 어때요? 맛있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솔직하게 맛 없으면 맛있어요?
왜냐면 이는 의자도 더 가지고 얼마나
맞아. 소파도 내가 기증했어. 소파도. 크게 얘기해주세요. 크게, 크게.
이런 못이야.
<laughs>
얼마나 좋아. 아니 얼굴도 예쁘고 요리도 잘하고 뭐 못하는 게 뭐예요?
네?
이렇게 올라가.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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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난 지금도 걱정이 너무 많이 돼요. 아까도 내가 잠깐 얘기했는데 그냥 순간순간. 그러니까 이렇게 화장품 바르다가도 내가 잘한 거 맞나? 이거 하는 거 맞나? 그러다가 양치질하다가 아휴 그래, 그래도 어차피 하기 잘했지 뭐. 어차피 할 건데. 이게 수없이 반복하고 있어요. 요즘 요 며칠 사이에. 어쨌든 저란 사람은 어떤 프로그램에 맞춰가지고 촬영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구성을 해주고 이렇게 하라고 하고 짜여진 어떻게 보면 틀에 좀 얽매여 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거를 자유롭게 내려놓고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사실 오히려 조금 더 반대로 부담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하다 보면은 자연스러워지겠죠. 자연스러워지겠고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좀 부담 아닌 부담도 사실 너무 있고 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채널을 갖고 계시니까 누가 내 걸 보겠어? 이런 생각이 좀 가장 요즘은 좀 커요. 그래도 내 거를 볼 수 있게끔 해야지? 라는 생각도 좀 들고.
사실 어쨌든 지금 큰 미션은 USGTF라는 그 자격증을 따겠다라고 선포를 했고, 이게 하루 만에 이렇게 뚝딱 해가지고 해낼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면서도 계속 이거를 어떻게 연습을 하고 어떻게 계획을 잡아서 이거를 내년에 어떻게 이거를 치르지? 이런 거는 이미 이제 베이스에 깔려 있고요. 해보는 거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고 안 되더라도 그 과정에 대해서 의미를 두자 라고 저는 이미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대충 하겠다 이거는 아니고 할 때까지 해보되 떨어져도 너무 실망하지 말자라는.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인생 자체가 지금까지 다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연기 생활을 하면서 뭐 미션을 걸진 않았지만 도전을 해서 또 하나 클리어해서 오고 또 하나 클리어해서 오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연기를 할 수 있지 않았나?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도전 아닌 도전을 쭉 해왔던 것 같다. 그러므로 한다감의 한다감은 제목을 참 잘 지은 것 같다. 네. 제 채널명이 한다감의 한다감이지만 너무 이렇게 결과에만 집중하지 않고 그냥 그 과정을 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진짜 한다면 하는구나. 중간에 실패도 하고 깨져도 보고 부셔져도 보고. 그래서 저는 그 과정에 조금 더 의미를 두고 좀 소통을 많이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그냥 제 그 채널에 댓글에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도전해주세요. 혹시 이거 가능해요? 좀 같이 이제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제 채널을 유지해 나갔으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한다감에 한다감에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저의 결론은 그거입니다. 아, 새해 소원이요? 있지. 내 채널의 구독자 수가 확 늘었으면 좋겠고, 확 폭발했으면 좋겠고, 뭐 가족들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고, 또 뭐 좋은 작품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무사무탈하게 잘 지내고, 한 가지 더 추가하라면 아, 내년 봄에 있을 그 자격증 USGTF에 합격하는 거 간절한 소원입니다. 음식을 대접하면서 어떤 이벤트를 좀 남기고 추억을 남길 수 있을까 해서 기념 촬영을 하는 거를 연말을 맞이해서 트리 느낌으로 장식을 하려고 하는데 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사진 프레임을 지금 혼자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한번 예쁘게 잘 만들어 볼게요. 여기야, 여기 오세요.
크리스마스.
네. 네, 됐습니다.
식사도 잘 먹고, 고기도 잘 먹고, 예, 맛있게 먹었어.
잔치해줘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 참 이제 승승장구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아, 솜씨도 좋아. 엄마 아버지 닮아서 그런가. 다음에 한번 더 해주세요.